ជំរាបសួរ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쏙소바이때 오늘은요, 어, 삼십칠 쪽 아래에 있는 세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어떻게 읽어질지, 무슨 뜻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그대로 썼는데요. 이런 자음이 있었나요?
음,
이런 모음이 있었나요?
없어요.
아, 이거는 아주 오래전에 배웠던 숫자.
<laughs> 네, 숫자.
네. 숫자 중에서도요?
네, 이.
이. 네, 이를 캄보디아어로 타이핑하면은, 캄보디아어로 쓰면은 이러한 모양이 됩니다. 네. 띄어쓰기를 좀 도와드릴까요? 안 도와드려도 이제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다고 생각되지만, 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맞는지 한번 읽어주세요. 뭐라고요?
ពីរខែមុនខ្ញុំបានជួបគាត់
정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맞았으면 백 점. 뜻까지 맞춰볼까요? 삐카이몬이 뭐예요?
이월 두 달, 두 달 전에 그ជួប គាត់
네, 두 달. 두 달 전에. 그녀 반죽과 과거니까 저는 그를 만났습니다.
그 그를 만났어요.
네, 만났어요.
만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석됩니다. 쉬운 문장이었어요. 다시 읽어주세요.
ពីរខែមុនខ្ញុំបានជួបគាត់
네, 이렇게. 두 번째. 어, 이건 좀 어렵네요. 뭐가 이렇게 번떡, 번떡이라고 하는 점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사실 이 맨 앞에 있는 로알, 요거 빼고는 다 한 번씩 써보고 읽어봤던 단어들입니다.
음,
정말 그럴까요? 지금 뭐 몇 쪽인지 찾아드리기까지는 좀 어렵지만 이거는 두 번째는 트ngai였고요.
네.
트ngai의 뜻은 뭐 날, 또 낮이라는 말도 있었고, 두 번째는 바로 위에 읽었던 꼬앗.
날, 네.
이런 거 배웠었다고요. 배웠단 말입니다. 로, 볼 요렇게 읽어진다고 했었던 바쁘다.
រវល់
로를 좀 작게 쓰면은 좋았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때. 맨 앞에는요, 번떡이 붙어가지고 원래는 리, 리얼, 이지만 번떡 때문에 오알이 돼서 로알.
រា ល់ រាល់
로알의 뜻은 매번.
ណែ
로알 트가이가 되면은 매일.
매일 네.
매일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로알 트가이 꼬앗 로볼 때,
រាល់ថ្ងៃគាត់រវល់ទេ
네, 한국말 잘해요. 해석해 주세요.
어 매일 그는 바빠요.
네, 매일 그는 바빠요 라고 했습니다.
음. 그는 바
네, 다음요. 밭, 자. 어, 내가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너무 심취해가지고 그냥 해버렸는데요.
<laughs> 플레이 네.
네, 자, 요거는 남자들이 대답하는 밭. 여자들이 대답할 때는 글자로 쓸 때 이렇게 위에다가 십자가 표시가 들어갑니다.
자, 네. 음.
발음에 별다른 영향이 없어요. 발음 달라지지 않지요. 네, 자, 똑같지요.
네, 자. 네.
네, 똑같네요. 똑같아요. 요 꼬앗과 요 로볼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마지막에 있는 말은요.
រវល់ មែនតែន
멘텐, 멘텐, 바로 지난 시간에 했었던 정말로.
정말
그래서 대답을 써보면은 밭, 자, 남자일 때는 바, 여자일 때는 짜니까.
បាទ ចា បាទ ចា
다음에 뭐라고요?
គាត់រវល់មែនតែន
네, 위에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ណែ
로알 트가이과 로볼 때 매일 그 사람 바쁩니까?
បាទចាគាត់រវល់មែនតែន 네 그는 정말 바빠요.
뜻이 뭐예요? 네, 멘텐, 그는 정말 바빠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 한국어 도움 없이 책 보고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요?
ពីរខែមុនខ្ញុំបានជួបគាត់រាល់ថ្ងៃគាត់រវល់ទេ បាទចាគាត់រវល់មែនតែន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어? 다음 시간에는 다음 과인가요? 네, 여기 준비되어 있는 게 없네요. 다음 과 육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심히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꾸준히 해서 끝까지 제가 십 과까지 올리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이 책을 끝까지 다 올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중간에 뭐 쓰기 페이지 있는 거는 조금씩 넘어가도 다 할 거예요. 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ជម្រាប លា។
주무립 리에요..